자, 저희 오늘 오프로딩을 나가는데 이 동남부 팀인데 오늘 차가 너무 많아요. 아, 안녕하세요, Uncle Jo입니다. <laughs> 지금 너무 급해서 인사를 못 드렸는데 차 한 열두 대가 오늘 같이 오프로딩을 나가는데 네, 일 박 이 일로 차박 겸 저희가 예, 지금 출발합니다. 같이 go! Hi Alex, where are we? Alex, where are we? Oh my gosh.
우리 동네 형들하고 다 모였습니다 오늘.
<laughs> 뭐 합니까? 네, 저희들 저 입구에 이렇게 왔는데 오늘 차가 무지하게 많이 왔어요. 상무를 비롯해서 여기 우리 크루들 한 열 대 이상이 온 것 같은데 아직 저 후발자, 후발자? 뒤에서 오시던 분들이 아직 도착을 안 해서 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차들이 오늘 다양합니다. 예, 랭글러, 포러너, 랩터까지. 음, 요 랩터 오너 멋지다. 너 이거 몇 인치 올렸냐?
사 점 오.
사 점 오 인치? 네. 요. 그 다음에 이렇게 디펜더, 그리고 제 차고, 또 허머도 이렇게 오고. 자, 여기는 fj 크루저고 열심히 바람을 빼고 있는 파워 왜건. 이렇게 랩터보다 더 큰 사이즈예요. 저 위에 있는 이게 이천오백 헤미 엔진의 램 파워 왜건. 루프탑 텐트까지 올리고, 이건 뭐 rooftop이 아니라 bed top이라 해야 되겠죠. 이것도 저희 루비콘과 같이 sway bar도 disconnect 되고 rocker 뭐 다 있어요. 오프로딩 할 수 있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진짜 멋있다. 자,
무게가 지금 경사면이라.
자, 램 파워 왜건을 제가 한번 타볼게요. 됐어, 괜찮아. 야, 제가 이 요즘 미국 차에 반한 게 이런 거 보세요. 이거 옛날 미국 차가 아니에요. 이제 이거 보세요. Rear, front and rear rocker 다 있고요. Sway bar, 네, 루비콘에만 들어가는 sway bar도 disconnect 되는 거고요. 이게 몇 인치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크죠. 이것도, 이것도 옵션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제 옵션 없는 건 한 요 정도에서 잘려요. 이렇게.
타이어는 괜찮대요.
무슨 소리 안 났어? 뭐 빡 소리 났는데, 그지?
누가? 이거 에어백 터졌다고?
아니 쇼바 터졌어, 쇼바.
쇼바 터졌다고?
이거 소리 나잖아.
아, 그러네.
그죠 이게?
응.
아, 차가 지금 주저앉았어 지금.
어, 그러네. 음.
아니 쇼바 쇼바. 네.
근데 지금 내려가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여기 내려간 거야. 네.
조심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뭐 더 잘 되는데? <laughs> 더 잘 올라가는데? <laughs> 아, 알겠다. 여기가 닿는 소리네요. 여기를 그러면은 요거를 떼야 될 것 같아. 예. 이것 때문에 소리가 나네. 저거 뭐 샥 나가니까 더 잘 올라오네 이제. 어. 형, 형 샥 나가니까 더 잘 올라, 잘 올라오는데?
말 타는 거 같아.
<laughs>
<laughs> 말 타는 거 같아 지금.
음. 아, 왜 피해가 일로 와야지. <laughs> fj 크루저 가지고. 자, 저기 오늘 저 파워웨건 지금 스웨이 바를 아마 풀고 올 거예요. 저희 루비콘처럼. 정면 돌파, 정면 돌파. 어. 스웨이 바 있으니까 괜찮아. 풀었지 지금. 어. 아, 이거 스무스 하잖아요. 휠 스핀 없이. 물론 뭐 휠베이스가 길어서 좀 그런 것도 있지만. 잠깐만 뒤로 가. 아, 핸들을 약간 이쪽으로 돌려봐. 그렇지.
어, 달려.
아, 그거는 뒤에 어쩔 수 없어. 뒤에, 뒤에 펜더 갈려.
아니 뒤에가 아니 아니 지금 밑에 불꽃 난다고요.
그러면은, 아, 불꽃 난다고?
어.
살짝 뒤로 가봐. <laughs> 씨. No no no. 천천히, 천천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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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천천히.
Oh my God. 와, 씨. 터프하다. 난리 났습니다, 여기. 난리 났어요. <laughs> 아, 진짜 생, 생쇼를 하고 와.
어디 간 거야?
어. 아니, 다시 가야 돼. 다시, 다시. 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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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 S S.
와, 대박!
우후, 우후. <laughs> 오, 천천히. Slow, slow. 오케이. Side step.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어, 물이 많이 없어졌다. 물이 말랐다, 이거 봐. 물이 완전 말랐다. 저기 많이 파여 있어가지고 사람들 잘 못 올라가.
여기 세워놓고 제 차도 제 차.
Oh no.
아, 여기 내려 그냥. <laughs> 여기 놓고 내려. 시원하고 너무 좋고 주차 parking 해주면 안 돼? 여기 여기
그냥
도망가야지.
Oh no.
아, 자, 대충 이렇게 어, 오프로딩을 해봤고요. 저희는 이제 여기서 몇 분은 돌아가시고 몇, 이제 몇 명은 또 오늘 일 박 이 일 차박을 할 계획입니다. 차가 좀 많아서 다 찍지는 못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대네, 열한 대. 와.
괜찮을 거야.
단체 주장. 자, 저희는 오늘 목적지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차들이 많아서 지금 여기 공영 주차장이 됐어요, 지금. <laughs> 차가 엄청 많아요, 지금. 근데 한 다섯 대 정도는 돌아갈 것 같고, 나머지 한 다섯 대, 여섯 대는 저희가 오늘 캠핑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뭔가 그 반은 성공하는 게 형들 말을 들으잖아요.
야, 라면도 있고, 이거 뭐지?
그래서 제가 맨날 그랬잖아요.
불고기?
형 이런 거.
돼, 예, 돼지불고기.
돼지 불고기.
네. 어 진짜.
그 다음에
네, 링크 플리즈. 제가 형한테 처음 물어봤더니 형
묵은지 삼겹살.
잘 모르는데.
맛있나? 아.
생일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생일 축하.
합니다.
생일 축하.
합니다.
오, 꺼져.
야, 멜로디는
사랑은 아, 저 꺼지네. 그래요?
네. 맛있겠다잉.
형이 내일 생일이시잖아요.
네, 너무 오래 구웠어요.
음.
그러니까.
그렇죠. 알죠.
자, 오래 구운 꽃등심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다.
와, 음.
그죠?
그렇죠. <laughs>
진짜 편하거든요. 이거 아마존 진짜
입에 집어넣어 그냥. 손으로 잡아.
맛있어?
응. 다 넣으려고?
음, 음.
저는 이렇게 조명을 딱 이렇게 해서.
이거 해야지.
손 받쳐야지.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침입니다. 뭐 딱 일어났는데 아침에 view가 이래요. 자, 저희는 이제 내려갈 준비를 다 마쳤고요. 날씨가 또 비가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빨리 이렇게 하산하도록.